네, 최 감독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어, 충주 쪽으로 가고 있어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보시면 이렇게 다음 주에 충주호에 있는 또 다른 무인도 답사를 가려고 지도로 온라인으로 답사를 가본 데라 실제 어, 런칭할 장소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주변에 있는지 한번 둘러보러 갑니다. 네, 좀 이따가 다시 카메라 켤게요. 사과의 고장 충주 실감이 나죠? 이런 지역적 특색이라는 거는 참 재미있는 것 같아요. 오, 드디어 충주 물가가 나타났습니다. 잠깐 주차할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코브길인데 잠깐 섰어요. 야, 좋네. 오, 오, 씨. 날씨도 좋고. 와, 이 집 대박이네요, 여기. 요렇게, 요렇게 해가지고 물가 바로 앞에 딱 집이 있습니다. 와, 대박 좋네요. 크, 명당짜리네, 명당. 야, 그럼 조금 더 가서 예상했던 목적지 다시 한번 도착을 해볼게요. 네, 여기가 지도상에 체크해뒀던 목적지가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고요. 오, 엄청 넓네요. 무슨 바다 같아요, 바다.
안전운행하세요.
대박.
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
아, 일로 내려가야 되는데, 아, 이게 걸려있네. 이런, 이런, 이런. 이거 어떻게 되지? 차를 여기다 세워놓고 한번 둘러볼게요. 이야, 못 가게 됐구나, 이게.
차를 어디다가 세워놓고 이렇게 걸어 내려가야 된다는 얘기인가? 공기는 엄청 맑습니다. 야, 좋다. 나름 추운데 좋네요. 이 상쾌함. 아, 저 정도면 공간이 이렇게 나와주면, 아, 차만 여기다 딱 들어올 수 있으면, 여기가 주차할 공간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바리케이트가 막혀있네요. 여기로 내려와서 런칭을 딱 하면 될 것 같은데, 아씨, 딱 좋은데 여긴 안 되겠네요. 바리케이트 때문에. 다른 괜찮은 장소를 찾아봐야 되겠습니다. 좀 이따 다시 켤게요. 네, 다시 이동을 했고요. 주차할 수 있는 공간들은 이렇게 좀 나오고요. 낚시터로 내려가는 길인가 본데 지금 물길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확실히 적막합니다. 적막해. 지나다니는 차들도 없고. 하천 낚시터.
뭐하러 오시는 거야?
아, 그냥 지나가다가 구경 왔어요? <laughs>
난 아주 여기서 자꾸 뭘 훔치가서.
아, 뭘 훔쳐가요?
예.
헐.
아, 이런 거고 뭐고 연장 무조건 자꾸 들고 가잖아.
어.
그러니까 아유, 바리케이트를 안 쳤더니 이제 바리케이트를 쳐놔야 돼.
아, 여기가 선생님 사유지예요?
야, 여기 다 이거 저 사유지지.
아, 그렇구나.
그러면 이 여기는 우리가
이 낚, 낚시터, 낚시터 편말이 있어서.
아, 낚시터 팻말인데 요새는 이제 폐장이잖아요, 폐장.
아, 겨울이라.
야, 그래서 영업을 안 하잖아요.
아.
근데 안 해서 이제 비워놓으니까 아이 자꾸 저길 들어가는겨.
아. 어디를요?
저, 저 집에.
아, 이, 이 안에?
야, 아이 그래갖고는
헐. 아니, 잠가 놓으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장관을 열고 들어가니까 그러죠.
아, 잠겨 있는 거를?
야, 아이 저 때는 깜짝 놀랐어 아주.
헐. 어.
아, 어쩐 사람이 그때 뭐 담배 사러 왔다나? 그 핑계는? 근데 텔레비 키놓고 보고 있더라고 그때. 아이고, 그래서 내가 아니 여보, 뭐, 어?
아, 저 안에서 저 테레비가 있어요?
야?
테레비가 있어요, 저 안에?
그럼 텔레비도 있고 여기서도 여름엔 생활을 해요.
어. 아, 민박 같은 것도 받나 보구나.
야, 야, 그거 안테나 있잖아요. 저. 그래서 여보, 그래, 그 빈 집에 들어오면은 전화라도 전화번호 적혔잖아요.
아, 저게.
전화라도 해야지 오는 거지. 응? 그 어떻게 그래 남의 집에 얘기도 없이 이렇게 딱하니 버티고 있느냐고.
음, 참.
응. 아니 그러니까는 전화도 없어요. 그러더라고. 요새 전화 없는 사람이 다 있대.
이야, 참.
그래서 아, 얼마나 깨름직한지.
열쇠를 한 두세 개는 잠궈놔야 되겠네. 아니, 지나가다가 동네가 이뻐가지고.
아, 아니 그래서 먼저 사람도 지나가는 사람이지 뭔지 글쎄.
예.
그러면 이런 데 오면 집에 들어가려면 바깥에 전화번호 있으면 동의를 얻어갖고 해야죠.
어. 그럼 사장님이 낚시터도 하시는 거예요?
예, 예, 다 주인이 여기.
아, 그러시구나.
예, 하천.
아이고, 알겠습니다. 너무 마음고생 하시네, 사장님. <laughs>
그래서 좋은 사람도 많지만 그중에 또 나쁜 사람도 있더라.
예. 아, 그러게요.
아무래도 좋은 사람이 많죠.
<laughs> 이쪽에는 카약 같은 거 타는 사람들이 있어요?
예?
카약 같은 거 배 타는 사람들이 있어요?
야, 있어. 가끔.
어.
가끔 있어요. 강아지 밥 주러 오잖아.
<laughs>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예, 예.
수고하세요.
잘 다녀가세요.
네. 자, 저 사장님 어떤 마음인지 잘 알 것 같아요. 정말 막무가내 인 사람들 되게 많거든요. 참, 게다가 또 낚시터 편말이 있으니까 아, 특히 진짜 별별 사람들 다 있습니다. 아, 여기 장소는 괜찮은 것 같아요. 하천 낚시터. 하, 나중에 체크해보고 사장님한테 연락 한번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좀 전에 간 게 여기 빨간 점이 지금 제가 있는 데고요. 이렇게 물가 쪽으로 내려간 건데 이쪽으로도 길이 이렇게 또 있네요. 이쪽 골짜기로 한번 온 김에 내려가 보고 갈게요. 자, 이쪽은 어떨란가. 아, 또 사유지인가 여기는.
화장실도 이렇게 있고요. 이게 열리나? 오, 오, 열립니다. 관리도 잘 됐네요, 여기. 돌을 막아놓은 거 보니까 차들이 못 다니게 일부러 해놓은 것 같아요. 오, 야, 여기서 일 박 해도 되겠는데요? 대박. 우와, 길이 씨, 물가 쪽으로 내리막길이 없네. 아, 오늘 날씨 춥긴 춥습니다. 손이 꽁꽁 얼었어요. 여기는 너무 직벽이고요. 길이 끊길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, 길이 없, 없네요. 다 직벽이야. 하하. 요렇게, 요렇게 돌아가면은 섬이 나올 텐데. 아, 손 시려. 아, 씨. 아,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면, 야, 경사가 좀 직벽이긴 한데, 와, 춥다. 어우씨. 와, 역시 이쪽은 여기에서 세팅하는 거 그나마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. 아니면, 아씨, 저쪽 언저리에서 경사가 완만해서 저희가 더 낫긴 한데, 지금 제가 왔던 게 이쪽 능선길이거든요. 근데 이쪽에도 길이 있습니다. 이샤. 아하. 야, 원래 여기까지 물이 좀 차는 것 같아요. 이 바닥이, 어, 오씨, 뻘이야, 뻘. 아, 오케이. 일단 가지 말자. 일단은 이게 날이 추워서 땅이 얼어서 좀 다행인데, 날이 풀리면 이게 뻘, 이쪽은 물이 수시로 잠기는 구역이라 뻘인 것 같아요. 오씨. 와, 참새들. 으아. 새끼들. 이상한 사람이 동네 왔다고 또. 네, 일단 여기 후보지 나쁘지 않습니다. 오씨. 오씨, 깜짝이야. 오, 오씨, 꽁이 엄청 큰 게. 오씨. 아, 갑자기 튀어다니는 놈들을. 크든 작든 새든 뭐든 시급합니다. 아이고, 아이고 무서워. 아이고 무서워. 아, 일단 차로 돌아갈게요. 오, 저 멀리 무인도가 보입니다. 지도상에서 봤던 무인도. 이야, 좀, 어우씨, 두근두근하네요. 오, 경사가 그렇게 세 보이진 않습니다. 괜찮아, 괜찮아. 이야, 이쪽은 완전 꼴짝인데요. 길이 여기 새로 생긴 것 같아요. 시골길 지금 되게 깨끗하네요. 상태가 좋고. 만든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산등성이 따라서 계속 굽이굽이 흘러가고 있어요. 대박. 와, 길 진짜 장난 아니다. 어떻게. 이 옆에 낙석망 설치한 것도 보면은 되게 새 것 같아요. 도로도 새 거고 펜스도 새 거고, 공사한 지 얼마 안 됐다는 거죠. 그래서 더더욱 차들이 없는 것 같아요. 뭐 사람은 당연히 없고. 야, 이런데 이런데 아무튼 계속 또 가보겠습니다. 네, 가다가 경관쉼터란 데가 이렇게 경관쉼터란 데가 새로 생긴 게 있어서 한번 구경하고 갈게요. 야, 앵글 좋네. 오, 청풍호반 팔경을 찾아서 취적대 학현계곡 많구만. 지금 있는 데가 어딥니까? 현위치 여기네요. 와, 여기를 따라 계속 이렇게 이렇게 온 것 같아. 대박. 야, 포토존인데 야, 이렇게 어떻게 사람이 한 명도 없죠? 야, 멋지네요. 내륙의 바다라는 별명이 있는 충주, 제천 쪽에서는 청풍호라 부르고 충주 쪽에서는 충주호라 부르고 서로 자기네 호수라고 이름을 고수하고 있죠. 자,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삼탄 유원지 쪽으로 또 꼬불꼬불 넘어가고 있어요. 오, 이쪽에도 강폭이 꽤 넓습니다, 여기가. 야, 이런 데도 처음 보네. 음, 여울은 없는, 딱히 없어 보이네요, 이쪽은. 날씨 추우니까 가장자리가 얼어버렸네요. 하하, 쭉 얼어있네요. 야, 근데 여기는 진짜 길이 되게 외져가지고, 와, 여기가 삼탄 유원지인 것 같아요. 맞냐? 맞냐? 아, 맞네. 삼탄 유원지 여기네요.
어, 일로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. 어, 텐트에서 헐. 아, 이쪽이 또 뭐 텐트가 몇 동 있는 거 보니까 하, 이쪽이 또 유명한 동네인가 보네. 이런 걸로. 오씨, 오, 안되겠다, 안되겠다. 아, 아이씨. 아, 아, 아무튼 내려가서 안 봐도 되긴 할 것 같아요. 경사가 완만해서 런칭하기 괜찮습니다. 얼어 있는 거 빼고는, 야, 씨, 얼음을 뚫고 다녀야 되겠네. 삼탄유원지 런칭 장소로 괜찮아 보여요. 저쪽에 지금 텐트 두 동 차박하시는 분 계시고, 야, 이 정도 강폭이면은 강 따라서 더 올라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삼탄에서 출발하면 지금 섬이 한 요쯤에 있거든요. 요렇게 따라서 내려오는 거네요. 여기서 더 강 따라서 올라갈 순 없나? 하, 여기서 길이 없네. 여기도 끊겨버려서. 어따메야. 아, 일단은 일단 오늘은 요 정도까지만 하고, 요번에 충주 무인도 탐사 이 탄 런칭지는 대충 머릿속에 그려졌거든요. 그래서 어, 지형하고 이런 수경지 이런 거의 상태를 점검하는 차원에서 너무 무리하지 않고 안전하게 이번에 탐사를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답사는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